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옥천군 청성면에 있는 평당 삼천칠백이십 원짜리 관리지역 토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옥천군 청성면에 있는 백 퍼센트 관리지역인 본건 토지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옥천군청에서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하천, 궁천재 전망대, 마을회관 등이 산재합니다. 본건 인근에 있는 궁천재 전망대 모습입니다. 본건 토지는 답 한 필지, 전 한 필지, 일단 두 필지로 되어 있으며 면적은 천사백칠십팔 평입니다. 답은 목록 이, 전은 목록 삼으로 이렇게 지정되어 있으니까 법원 문건 살펴보실 적에 목록 이, 삼 잘 기억해 두셨다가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 표시하고요. 일단 두 필지 모두 농지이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 농취증이 필요합니다. 이어서 토지 분석 및 평가인데요. 먼저 임업정보 다 드림. 네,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본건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뭐 위험 등급은 일, 이, 삼, 사, 오 골고루 다 받았고요. 연평균 기온은 십일에서 십이 도. 네, 쑥갑기는 대상지가 아니네요. 네, 지목이 임야가 아니고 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본건의 이제 주기능은 생활환경 보존, 부기능은 산림 휴양입니다. 네, 심신이 지치고 피곤하신 분은 이곳에 가셔서 잠시 휴양을 하시면 건강한 몸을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산지정보 시스템인데요. 이러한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런 도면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본건 주변에 임야들이 있는데 노란색 모두 관리지역이고 본건도 한 필지, 두 필지 모두 관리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본건의 전면 도로인데요. 본건은 소폭의 비포장 농로, 임도에 접해 있고 본건 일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본건이고요. 이제 이쪽에서 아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본건까지 비포장 임도가, 농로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네, 위 위성지도에서 동그라미 친 곳이 이 부분인데요. 화살표 방향으로 쭉 들어가면 네, 이러한 본건이 나옵니다. 네, 진흙 밭길이 되겠네요. 네, 울퉁불퉁한 게 장마철이나 해빙기에는 네, 굉장히 이제 통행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장마철이나 해빙기에는 자가용, 승용차 갖고는 가시지 말고 뭐 일 톤 트럭이나 사륜 구동을 갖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승용차를 한번 빠지면 나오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이어서 해발 경사방입니다. 본건 해발은 이백 미터고요. 중경사 목록이 답은 중경사고요. 조금 넓은 네, 목록삼 전은 완경사입니다. 방위는 서향이 되겠고요. 이어서 토지의 형상, 생김새는 부정형으로 네, 목록이 답 이런 모양이고요. 목록삼 전 이런 모양입니다. 일단 한 필지 두 필지 합해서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허름한 창고가 소재하고 있습니다. 법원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찍은 법원 사진을 보면서 본건의 상태 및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본건은 지목은 전답이지만 임야화한 휴경지 상태라고 하네요. 네, 나무가 아주 멋있는 나무들이 무성하게 자라서 전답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고 모두 다 임야화된 그런 휴경지 상태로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네, 본건 진입로의 모습이고요. 아주 멋있는 나무들이 가득 차 있는 본건 토지의 모습이었고요. 마지막으로 목조 천막 지붕에 창고가 있습니다. 네, 값어치가 나가지 않기 때문에 뭐 매각에서 제외한다, 매각에 포함된다 이런 이야기가 없습니다. 네, 고쳐서 쓸 분은 쓰시고 네, 버릴 분은 버리시면 되겠습니다. 본건의 단점과 장점인데요. 단점은 농지증이 필요한 점, 장점은 백 퍼센트 관리지역인 점이 본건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본건의 용도로는 투자용, 체류용, 쉼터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정평가 현황 및 응찰기회 탐색인데요. 네, 목록 이는 답, 목록 삼은 전입니다. 목록 이 번의 면적은 오백이십오 평, 삼 번의 면적은 구백오십이 평입니다. 감정가는 천삼백여만 원, 또 목록 삼의 감정가는 이천칠백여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본건의 토탈 감정가는 사천만 원, 나라에서 정한 공시지가는 삼천육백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매각 일정을 보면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각각 이십 퍼센트씩 저감되면서 유찰되었기 때문에 육 차 기일을 앞두고 있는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의 삼십삼 퍼센트 천삼백사십일만 팔천 원입니다. 네, 오늘, 네, 오늘 이제 응차 입찰일인데요. 오늘도 유찰되었습니다. 네, 유월 삼일 매각기일에 최저가 천칠십만 원, 감정가 이십육 퍼센트에 진행 중인데요. 건너뛰시고 칠월, 팔월 매각기일 모두 건너뛰시고 돌아오는 구월 매각기일에 최저가 오백오십만 원, 평당가 삼천칠백이십 원, 감정가 십삼 퍼센트에 근접했을 때 좋은 응찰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본건을 응찰하실 분은 일 회 유찰시마다 이십 퍼센트씩 저감되는 사진에 보이는 청주지방법원 영동지원에 가셔서 응찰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인데요. 평당 공시지가는 이만 사천오백팔십오 원, 전체 공시지가는 삼천육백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네, 본건은 백 퍼센트 보전관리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지적 궤양도 및 지적도의 모습인데요. 먼저 지적 궤양도의 모습입니다. 네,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네, 지적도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이어서 임차인 현황인데요. 본건에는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권리 분석인데요. 임차인 보증금이나 임차인 권리를 낙찰자가 인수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매각물건은 토지 전부를 매각합니다. 도로 상태는 임도, 농로에 접해 있습니다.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 기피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건축물 침범 여부 등 하자는 없습니다. 기타 사항으로 본건 토지의 지목이 전답 농지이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 필요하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본건의 사건 내역입니다. 본건은 청주지방법원 영동지원 경매 일개가 담당이고요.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이오사 가로 열고 이 가로 닫고 이는 물건 번호가 되겠습니다. 물건의 종류는 전 그리고 답. 네, 토지의 소재지는 충청북도 옥천군 청성면 장수리 사팔이 다시 이 외 일 개 필지가 더 있습니다. 네, 이 고장은 장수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리 이름이 장수리입니다. 네, 본건 토지의 전체 면적은 천사백칠십팔 평, 네, 토탈 감정가는 사천구십사만 오천팔백 원이 나와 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기다리셨다가 구월 매각기일에 최저가 오백오십만 원, 평당가 삼천칠백이십 원, 감정가 십삼 퍼센트에 근접했을 때 좋은 응찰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